멘트를 잘하시죠. 유튜브 사상 우리 연합회 회의실에서 인터뷰는 최초라고.
최초입니까, 진짜로?
예, 최초요. 어. 뭐 나 아니면 또 봐도 못 오고 할 배짱도 없고 뭐 회장이 해라고도 안 오고. 정치인 멘트도 한마디 해주시오.
네?
정치인 멘트도 한마디 해줘.
그죠. 양념을 쳐야 되죠.
예, 이번 탄핵이나 여, 여, 탄핵, 탄핵이나 네. 계엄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한마디만 물어보세요. 짧게 굵게 하려니까.
아, 그거?
예. 요새 광주 시민들은 딱 두 가지입니다.
네.
한 사람은 내려와야 되고 한 사람은 들어가야 된다 합니다. 그로 인해서 국가 전체가 혼란에 빠지고 세계적으로 대, 대내 신인도가 하락된 것에 대해서는 두 사람은 국민 앞에 죄인입니다. 쉐러블라니까. 예.
근데 이런, 이런 데서는 가능한 정치적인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아, 그래도 선배님 그거 한번 물어봐요. 그거 정치인 거 아닌 게.
그 편집된다니까?
그래도 안 오고.
왜냐면은 여기에 그냥 쉽게 해서 한 절반 정도는 보수고 절반은 그 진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개인 나가지고 분란 만들 필요 없어요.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우리 택, 택시하는 건데 그게 뭐.
알았어. 그럼 택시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예.
그러니까.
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개인 택시 송은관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송은강 앵커께서 불편하실랑가 몰라도 우리 전국에 있는 개인택시 조합원 중 유튜브가 그래도 한 몇십 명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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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의 공통점이 광고력이나 구독자 수를 못 거둔다고 아닌 것을 마치 사실같이 부풀려서 애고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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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뻥튀기를 하고 이런 것은 유튜버들이 아주 자제를 해야 되고, 이런 것도 만약에 허위로 방송을 하면은 연합회 차원에서 법리 검토를 해서 강한이 업무방해 내지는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이런 일이 두 번 다시는 왜곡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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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에, 그, 어, 금방 그 유튜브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에, 사실은 뭐 좀 그렇습니다.
예.
그 유튜브라는 게, 네. 어, 일 인 미디어고, 그래서 어, 뭔가 좀 더 자극적인 그, 그런 소식이나 이런 게 좀 필요하고, 어, 그래서 좀 그 묘하게 말을 꽈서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그 좀 있습니다. 있는데, 에, 우리 유튜브 쪽에서도 이제 이렇게 그 뭐 조합이나 연합회에다가, 어, 뭐 이렇게 질문을 좀 하고 확인을 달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 답이 제대로 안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이제 좀 그, 음, 표현상의 이제 기, 그 기법을 통해서 어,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이런 점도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예, 거기서 첨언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우리 앵커께서 주장하신 대로 예, 첫째는 연합회, 두 번째는 각 조합에서 예, 유튜버들이 예, 우리 개인택시 조합원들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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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취재를 한다든가 인터뷰를 할 때는 이사장으로서 또 연합회장으로서 꺼리낌 없이 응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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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유튜버의 어떤 고질적인 병폐가 안 나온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점을 인정합니다.
네, 네.
근데 반대로 반대로 또 유튜버들도 자정을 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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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그래도 앵커는 그래도 서울 유튜버 중에서는 그래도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 나름대로 공정한 사실을 올린다는 내 느낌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인터뷰를 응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유튜버에서 최고로 안 좋은 점이 뭐 있냐?
네.
본인들은 구독수 올리고 어떤 폭로성을 하려고 좀 사실을 편집을 하고 누라 그러는데 오늘 하는 것도 제가 선배님한테 감히 부탁드리지만은 예, 원본으로 통째로 방송을 내주시길 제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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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편집 없이 그냥 그대로 <laughs> 다 이렇게 방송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목소리가 상당히 이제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중요하고. <clears throat> 어, 그, 사실은 뭐 이런 그 방송이 자주 있고, 어, 이렇게 소통이 되면은, 그리고 뭐 사소한 이런 정보들이 공개되면은, 어, 이렇게 음성적으로 돌아다니는 그 부정적인 뭐 정보들 이런 건 사라질 것이라 저는 봅니다.
예, 예.
우리 국성도 이사장님께서 어, 용기 있게 이렇게 이제 자리를 만들어 주시고, 어, 이렇게 이제 또 계속 그 또 우리 조합도, 어, 조합에서도 제대로 그 정보가 안 오는데, 에, 솔직히 말해서 그 우리 광주 그 개인택시 조합 좀 부럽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국성도 이사님처럼 이렇게 모든 실상을 다 그냥 밴드니 뭐 조합 홈페이지니 이렇게 하고 어디 가실 때는 미리 공지하고 하고, 어, 이런 것이 좀 저 문화가 됐고 됐, 됐으면 좋겠고, 어, 연합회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그 회의사항들 있으면은 어, 홈페이지나 이런 거 적극적 적극 좀 게시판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회의 내용이라든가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기회에 제가 말씀드리자면 조직의 리더들도 변해야 됩니다.
어, 네. 네.
그러나 조직원들도 조직의 리더가 뭔가 오픈하고 경영 마인드를 좋게 하면 박수는 못 칠 망정 유언비를 생산을 안 해야 되는데 우리 광주조합도 전국에 있는 타도시 조합원들은 아주 잘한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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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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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저도 사천팔백 명에서 한 열 명 사이비 기자, 사이비 유튜버들이 침소봉대해서 사실을 왜곡하는 데 대해서 예, 저는 떳떳한 게 강헌이 밀어치지만은 우리 조합원들이 그에 대해서 불만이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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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사이버 유튜브나 사이버 기자들이 조합의 제도권이 못 들어옵니다.
네. 네.
서울조합도 지난 선거에 있었다 보시 특정인의 이름은 말을 안 합니다.
네. 네. 네.
유튜브도 많이 있고 방송, 언론플레이, 국회 등등 많이 있지만은 결국 그런 사람들이 조합원의 현명한 선택을 받지 못하고 계속 그 길로 가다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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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합이, 조직이 상호 균형적으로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저는 광주조합 이사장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안타깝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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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직 서울조합이 잘 돼야 정말로 지방이 혜택을 보고 또 서울조합이 잘해야 연합회 힘도 막강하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에, 우리 그 국성두 이사장님 말씀 들어보면 아주 시원시원하십니다.
네.
네. <laughs>